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디 갔어? 어디 숨었어? 응? 너 누가 언니 가방 뒤져서 이거 쪼가리 여기, 이거 쪼가리 봐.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가 언니 몰래 간식 먹으래. 그리고 이거 누가 이렇게 씹어놓으래. 후추 밥통. 응? 누가 이렇게 씹었어? 누구야? 맴매, 맴매 해야지, 맴매. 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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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해야지, 맴매, 맴매. 응? 누가 이렇게 먹으래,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이렇게 먹으래? 뭐 잘못한 줄 알고 지금 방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응? 후추야. 잘못한 줄 알고 방에 들어가 있는 거야? 반성하는 거야? 누가 그렇게 하래? 이거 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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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응? 이거 근육은 왜 움직여? 맴매, 맴매, 맴매. 이거 봐. 근육은 왜 움직여? 맴매. 맴매. 맴매야 돼, 아주. 맴매, 맴매. 잘못했어, 안 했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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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안 주고 왜 혀 줘? 손. 손. 왜 거기다 줘? 손. 잘못했으면 손 줘, 빨리. 손. 잘못했으면 손 줘야지, 손. 손, 손, 손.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지, 이후추. 응? 잘못했지? 누가 이렇게 막 언니 가방 뒤져가지고 간식도 꺼내 먹고, 후추 이거, 응? 놀러 갈 때 쓰는 밥통도 다 씹어놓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응? 그렇게 불쌍한 표정 지으면 다야? 응? 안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혼났다고 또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 잘한 거 하나도 없으면서 누가 방에다 숨으래? 응? 엄마 없으니까 엄마 뒤에 맨날 숨더니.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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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혀 메름하는 거야? 대답하는 거지 지금? 잘못했지? 잘못했어. 언니 뽀뽀. 언니 뽀뽀. 언니 뽀뽀 그럼. 잘못했으니까 뽀뽀. 뽀뽀. 화해 뽀뽀. 화해 뽀뽀. 화해 뽀뽀. 잘못했지 우리 후추? 화해 뽀뽀. 화해 뽀뽀 해줘.
소비를 줄이면 경기에도 악영향이 있겠어요. 물가가 계속.